페닌슐라 괜찮았죠? 네, 저 페닌슐라라는 호텔에서 머물렀어요. 여행에서 호텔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블로그에서 막 사람들이 여기 괜찮다 괜찮다 해가지고 저도 진짜 고심 끝에 골랐거든요. 야, 여행의 묘미가 뭐냐? 아침 호텔 조식 아니냐? 나는 어렸을 때부터 있잖아. 여행 가면 가족들하고 나 원래 아침에 늦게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아침 호텔 조식을 먹는 게 그 사람의 그 로망이잖아요. 첫날은 어, 근데 뭐 먹을, 먹을 게 없는 거야. 그리고 그냥, 그냥 그래도 첫날이니까 내일은 다른 게 나오겠지. 삼 일 동안 단 한 개의 메뉴도 변하지 않았어. 야, 마지막 날 되니까 먹을 게 없는 거야. 진짜 먹기가 싫은 거야. 물론 그래도 먹었다. 나는 막 아침에 막 팟타이도 먹고 싶고 막 다 고기도 먹고 싶고 막 먹고 싶은 거 엄청 많은데 나 많이 못 먹었죠. 더 많이 먹고 싶었는데.